행정심판이란 무엇인가요?
행정심판은 국민이 행정기관으로부터 받은 위법 또는 부당한 처분 등으로 권리나 이익을 침해받은 경우 행정심판법에 따라 행정기관에 제기하는 권리구제 절차입니다.
행정심판은 누가 판단하나요?
행정심판이 청구되면 사안에 따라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청구를 판단하게 됩니다. 행정소송과 달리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처리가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행정심판 청구와 단순 민원 제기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행정심판 청구가 받아들여지면 행정기관은 그 취지에 따라야 할 의무, 즉 기속력이 있습니다. 반면 단순 민원 제기는 그런 구속력이 없습니다.
행정심판에서 거부처분의 취소나 무효, 부존재를 내용으로 심판이 내려지면 어떻게 되나요?
이 경우 행정기관은 청구인의 신청에 따른 처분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
당사자가 신청하였으나 행정기관이 거부하거나 방치한 경우 행정심판으로 이행명령이 내려지면 어떻게 되나요?
행정기관은 지체 없이 이전의 신청에 대하여 심판의 취지에 따라 처분을 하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기관이 처분을 하지 않는 경우 행정심판위원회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 직접 처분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